선수입니다. 골 밑에 김동현.
네, 김동우 선수는 살을 많이 뺐네요.
네. 김동우의 첫 슛은 길었고요.
예.
리바운드로 노승. 외곽에서 김준성과 매치한 김동우 왼손으로 들어가지 않았고요.
예.
골밑 노승준.
예.
리바운드 김동현, 김동우. 두 명 사이로 그리고 노승준의 마무리.
아우. 와우. 야, 더 지치는 쪽은 아무래도 선수 세 명밖에 선수가 없었거든요.
네.
예.
아, 나이스 패스 그리고 노승준의 마무리.
아, 좋습니다. 네.
보이지 않아요? 외곽에 노승준
아, 네.
실패. 외곽에 김동우, 김동우 이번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골 밑에서 시간이 쫓겼었는데 들어가지 않았고요.
아.
리바운드 노승준이 잡아냅니다.
지금은 터프 샷을 던지면서 림을 맞춘 게 중요했죠.
네, 아, 노승준 맞습니다.
아, 공격으로 이어지거든요. 이거는 쓰리 엑스 쓰리나 오 대 오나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히 따돌렸습니다. 노승준.
예, 때문에 한번 던져볼만 했죠.
네, 인사이드 김동현, 노승준이 날아올라서 득점.
예, 좋은 패스예요. 예.
외곽에서부터 김동우가 어렵게 올려놓습니다. 오, 양팀 모두 스물한 개의 김동우 하지만 아직 넣어주지 못하고
예, 확실히 많이 부지는 경기들이.
있습니다. 김동우 아무도 없어요. 왼손 아 block shot! 이강호 노승준을 봤습니다. 골 밑에서 노승준 한 손으로 올려놓습니다. 갑니다. 김동우 빠르게 돌파하는데요. 인사이드를 봤습니다. 골밑 득점. 인사이드 넣어줄 때 패스미스가 나왔고요. 이 공은 노승준에게 흘러갔습니다. 방성윤을 상대로 방성윤을 상대로 노승준 힘에선 우위 승준 힘에선 우위인데요. 골밑 득점 만들어냅니다. 입니다. 방성윤 골밑까지 들어왔는데요. Block shot. 김동우 돌파하면서 들어오던 노승준을 봤습니다. 득점 만들어냅니다.
페이크를 두세 차례 하면서 미드 점퍼 좋았습니다.
자, 아, 노승준 and one.
로 옵션을 선택을 한 거예요. 이 방법이 없습니다.
수비 입장에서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자, 노승준 이현석을 상대로 흘렸습니다. 김영식이 따냈고 이공 빠른 돌파 날아올랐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더 쫓기는 쪽은 지금 아프리카 프릭스예요.
그렇습니다.
예.
스크린 활용합니다. 골밑 노승준 득점 and one.
오, 이게 들어갑니다.
아프리카 프릭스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한준혁 스크린 받고 높게 띄워줬습니다. 미스매치 활용해서 노승준이 득점.
예.
양 선수 모두에게 좀 기대감이 좀 생기는 모습인데요. 노승준 한 손으로 올려놓습니다.
오, 네네.
한준혁 천천히 리듬을 탑니다. 한준혁 넘어지면서 빼줬고요.
아, 지금 좋았어요. 네.
오른손 노승준의 득점.
오. 아, 턴오버예요.
하지만 한준혁 선수가 곧바로 슛을 시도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
네.
인사이드 노승준, 김영진 내줍니다.
예.
이게 떨어집니다.
노승준을 활용했는데 한준혁 던져요. 한준혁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노승준 골밑 득점 성공.
오, 자, 중요한
이 대 영이고요. 아직까지 스코어센터는 득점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준혁 두 명의 수비를 달고 인사이드 좋은 패스 넣어줍니다.
아, 네.
아, 이번에도 놓쳤어요.
어. 인사이드에서 지금 양팀 선수들이 너무 떨어져 있네요.
아, 노승준 순간적인
야, 양팀 선수들이 너무 떨어져 있네요.
아, 노승준 순간적인 움직임으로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네.
한 번 더 찬스가 오는데 또 던집니다. 김동우.
아, 그렇군요.
자, 하지만 골밑 지금 리바운드를 아프리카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부양 스타필드 스포츠몬스터 특설 코트고요. 육 라운드 첫 번째 대결 스코어센터 아프리카 프릭스.
네. 골밑 뭐 이동현 선수 올라갈 수 있었지만 동료에게 더 좋은 패스를 건넸고요.
네. 하지만 지금 이 리바운드 열세를 세 명의 선수가 모두 외곽에 있습니다.
네.
한준혁 골밑 그대로 득점!
어.
골밑 그대로 득점!
어. 목적보다는 그래도 이제 득점이라도 조금이라도 올리겠다라는 의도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파울로 얻어낸 자유투 성공 십 점 김동우 라인업을 함께 가동합니다. 순간적으로 방성윤 따돌렸고요.
아우. 저는 자, 미스매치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이제 점퍼로 마무리했고요.
빙글돌면서 노
네. 들어가기보다는 이제 점퍼로 마무리했고요.
빙글돌면서 노승준도 득점에 가세합니다.
네. 상황이거든요.
네,
네, 아주 중요한 공격 타이밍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노승준.
어우.
자,
야, 네. 판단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더 많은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남은 아, 높게 올라 승점.
야, 이 점 던질 필요가 없죠.
네,
자, 반대로 지금 한울건설은 뭐 두 점 맞으면 절대 안 되는 상황이고요.
노승준, 노승준도 돌파 성공합니다.
야,
지금 양 팀의 라인업, 선발 라인업만 보면은 비슷한 유형의 세 명의 선수들이 각각 되겠죠. 한준혁 그리고 중요한 자유투 이 구, 이 구.
아, 이후에 지금은 로빈을 해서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공격 리바운드를 변신을 했죠.
네. 아, 아, 좋은 패스!
야, 네네.
노승준의 마무리.
아, 항상 잘 노리셨.
네, 특허죠.
그렇죠.
네.
네. 선수의 스피닝 동작에 상당히 능하죠.
네, 아, 지금도 좋은 패스.
아, 좋은 패스. 네.
노승준이 마무리합니다.
둘이 좋은 정리
그렇습니다. 한준혁 들어오던 노승준을 봤습니다. 노승준 골밑 득점.
어우, 그렇죠. 이제 그런 게 이제 프레스에서 워낙 많이 나오죠.
네. 노승준이 리바운드 따냈고요.
아, 잘 잡았네요. 네.
계속해서 공격 기회 이어가는 아프리카 프릭스인데요. 한준혁. 노승준이 한 차례 돌파합니다. 노승준 득점 and one.
아우.
자, 점수 이 대 영이고요. 아직까지 스코어센터는 득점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준혁 두 명의 수비를 달고 인사이드 좋은 패스 넣어줍니다.
아, 네.
아, 이번에도 놓쳤어요.
인사이드에서 지금 양팀 선수들이 너무 떨어져 있네요.
아, 노승준 순간적인
야, 너무 떨어져 있네요.
아 노승준 순간적인 움직임으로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네.
한 번 더 찬스가 오는데 또 던집니다. 김동우.
아, 높네요.
자, 하지만 골밑 지금 리바운드는 아프리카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고양 스타필드 스포츠몬스터 특설 코트고요. 오늘 육 라운드 첫 번째 대결 스코어센터 아프리카 프릭스 골밑.
네. 뭐 이정현 선수 올라갈 수 있었지만 인사이드 방금 선택 어땠고요.
네. 하지만 지금 이 리바운드의 열세를 세 명의 선수가 모두 외곽에 있습니다. 한준혁 골밑 그대로 득점.
아,
골밑 그대로 득점.
아, 목적보다는 그래도 득점이라도 점수라도 올리겠다라는 의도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파울로 얻어낸 자유투 성공시켜 김동우 라인업을 함께 가동합니다. 순간적으로 방성윤 따돌렸고요.
아우, 저는 mismatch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이제 점퍼로 마무리했고요.
빙글돌면서 노
에, 들어가기보다는 이제 점퍼로 마무리했고요.
빙글돌면서 노승준도 득점에 가세합니다.
에, 상황이거든요.
네,
네, 아주 중요한 비디오 판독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노승준.
어우,
자,
야, 네, 선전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더 많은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남은 아 높게 올라 득점.
야, 이 점 던질 필요가 없죠.
네,
자, 반대로 지금 한울건설은 뭐 두 점 맞으면 절대 안 되는 상황이고요.
노승준, 노승준도 돌파 성공합니다.
야,
한준혁과 전태풍의 매치업. 노승준 왼손 레이업 성공시킵니다.
야오, 이번에도 mismatch입니다.
전태풍인데요.
예.
노승준의 자유투 득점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라인업에서 그래도 선수가 외곽에 나오면 리바운드 잡을 선수가 없죠.
네, 반면에 아프리카
에, 선수들이 수비 위치에 따라서 상당히 갈립니다.
한번 놓쳤는데요. 노승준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노승준과 스틸과의 매치업인데요.
굉장히 지금 잘 날아갔는데 이 점 나면 됐고요.
노리겠죠. 아프리카 프릭스 노승준.
예.
자, 이러면 박카스의 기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김동우가 비어있는 노승준에게 노승준의 마무리.
야.
한준혁 빠른 돌파 코너에서 던지는데요. 그대로 노승준이 센스 있는 플레이.
어, 들어갑니다. 네네네.
십육 대 십육 점수는 동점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의 공격 인사이드 들어갔습니다.
아하, 네.
노승준 마무리.
회전으로 올라갔고요.
그렇죠. 십칠 대 십칠 이제 경기 시간은 일 분 안쪽인데요. 노승준 스핀 무브 한 손 올려놓습니다.
오, 야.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네.
김동우 인사이드 노승준 올려놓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경기에 지금 에이스입니다.
네.
야, mismatch죠?
노승준 그냥 내주죠. 골밑 득점.
네.
아프리카 프릭스 한 번 더 미스매치.
어, 네네네. 받아줬으니까. 야.
또 인정을 해주시지 않네요. 끝까지 가야지 평가를 해주겠다.
아, 들어갔다 나옵니다.
네, in and out 노승준 골밑 올라갈 때 반칙.
아,
노승준과 이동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엔 외곽에서 노승준, 이동준과의 매치업인데요. 노승준, 어, 올려놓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득점 성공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도움 수비를 안 가는 건 한준혁 선수의 대인 수비를 믿는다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아, 좋아요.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노승준.
가네요, 이제.
한준혁과 전태풍의 매치업 버티지 않았고요. 노승준 골밑 득점!
야.
아프리카프릭스 노승준과 이현승의 매치업. 노승준
와우.
리바운드 잡고 오른손 올려놓습니다.
네. 어.
그렇죠. 중요한 자유투인데요.
오, 안 들어가나요?
이 구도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노승준이
어, 네네. 한 점을 줘야 됩니다.
아, 두 번째 아, 십구 대 십구 동점입니다.
어. 자,